인트로 소감이 어때? 네가 본, 본 소감이.
네, 제가 봐도 현타가 많이 올 것 같아요.
<laughs> 현타가 많이 온다고? 야, 그래도 야, 잘 나왔지 않나? 잘 만들었지 내가.
잘 만들었어요. <laughs> 너무 잘 만들어서 현타가 나요.
그치?
<laughs> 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꼴 받네.
<laughs>
초능력 맛 좀 볼래? 윙가르디움 메디우사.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이제 빙빙 열매 이제 리뷰를 해볼 텐데요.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새롭게 나온 열매인데, 이게 일단 획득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랜덤 fruit이라고 이제 로벅스를 써서 백사십구 로벅스 써서 획득할 수가 있고, 하지만 요건 단점이 있다면 랜덤이라서 빙빙이 언제 나올지는 모른다는 게 함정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토너먼트 코인 사천 개로 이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빙빙이 개 사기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일단 스킬 외형을 보고 데미지 보고 그 다음에 보스 잡고 토너먼트까지 하는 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써줘요.
아저씨가 맞텐데.
어, 뭐야?
아니구나.
아, 그냥, 그냥 이거네. 치치치치.
아이스 에이.
어, 아이스 지속딜 있다. 한 번만 더요.
아이스 에이.
와, 이거 생각보다 퀄 잘 만들었다. 근데 오케이, 두 번째. 지정한 사람 어디까지 따라간다고. 일단 해봐요 한번. 아, 계속 따라간다고?
계속? 그럼 내가 내가 따라 제가 맞아야 돼요?
어, 저 움직여, 움직여봐 한번.
이, 오!
아, 뭐야?
오! 뭐야?
아, 유도탄이구나.
사라지는데요?
아, 어느 정도 따라가서 이거 때린다.
근데 유도가
이게 굉장히 좋다는 거 스킬 같은데? 그러면 주변, 잠시만, 이거 호섭이 한번 때려봐요. 이거 가까이서 보자 한번. 뭐 날아가는 거 봐야 되겠다. 아, 얼음 총알 같은 거 나가네. 세 번째. 에? 저 퀄리티 왜 저럽니까? 레고 블럭이 날아가던데요? <laughs> 다시 날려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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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주, 어, 저 레고, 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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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어, 잠깐만요.
왜요?
우리가 알던 애니파이팅 맞나 여기?
어?
여기 여기 투피스 투피 여기 투피스 아니에요?
<laughs> 여기 뒤에 투피스 아니고, 여기 별로 갑자기 퀄리티 왜 이렇게 똥.
어, 버그겠죠? 뭐, 버, 버그겠죠?
오케이, 그랬겠죠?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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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우리가 잘못 본 거야. 뭐, 쿨 타임 개짤로 이거 계속 써지네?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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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반이야?
우와, 뭐야. 자, 일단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자. 어, 첫 번째 스킬 한번 보자. 일단 장비 안 낀 걸로 기본적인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오가 네 번 들어갔어요.
어, 오케이, 두 번째.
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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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한 여덟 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아저씨가 멀어지면 나도 멀어지는 거야.
어? 어?
뭐야, 몇 번이야?
열 번 넘은, 열, 열 번.
오케이, 그럼 세 번째.
어, 십일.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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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죽은 거야?
뒤졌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도핑 그래 다 하고 스킬 방어까지 키고 곤까지 킨 상태에서 데미지를 비교해 볼 텐데, 첫 번째 스킬.
어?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어?
컷!
한 번 컷이네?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 스킬 한번 써봐요. 아,
오, 삼십이, 삼십육!
와, 이거는, 야, 이거 <laughs> 답도 없다, 이것도. 아, 이게 버그가 있다고. <laughs> 어, 기대해보자.
어, 어, 자, 세 번째.
Go go go. 그럼 이번에는 레고 새를 날려볼 텐데, 날려봅시다.
오, 오십?
오십, 오십. 헉?
오십?
오, 이거 한 방에 안 나오네. 그래도 살아남네. 자, 이게 시작하자마자 된다고? 잠시 삼, 이, 일. Let's go! 어?
끝났나요, 혹시?
아저씨 빙빙으로 한번 잡아봐. 보자. 뭐야, 그럼 그 스킬만 쓰는 거, 뭐야? 응? 어? What? 뭐야? 어, 왔어, 왔어, 왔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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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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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잡아. 아, 뭐야. 그냥 가만, 뭐야? 어? What the fuck? 자, 이번에는 바다랑 아저씨랑 이제 토너먼트 진짜로 하듯이 한번 해볼 건데, 서로서로 풀도핑을 하고 이제 진짜 토너에서 싸우듯이 한번 해봐요. 자, 보자.
우이씨, 뭐야, 씨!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버그로 피할 수도 없잖아. 그 스턴 걸려요, 그리고.
그러네. 뭐야,
아, 씨, 근데 나 한 방은 안 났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빛빛도 좋고 다 해의 호흡도 달의 호흡도 다 좋은데, 솔직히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빙빙 열매라고 합니다. 이 빙빙 열매를 이제 토너먼트 샵에서 좀 노가다를 해서 열매를 구하고 이 열매를 사용하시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곧 너프를 당하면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 전에는 빙빙으로 이제 계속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또 다른 애니메에서 아, 애니메 또 다른 뭐 팁이 있으면 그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저씨는 영원히 못 얻지.